시설관리공단 삼십 주년에 동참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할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시간 동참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예, 좋은 뜻에 뜻을 모아서 같이 하겠습니다. 시설관리공단 삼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나눔장터에 참여한 마포구에 있는 시민단체인 아시아 미디어 컬처 팩토리의 활동가입니다. 오늘 나눔장터 너무 즐겁고요. 무엇보다도 한국시설관리공단 삼십 주년 축하드려요.
어, 오늘 어, 지금 막 와서 둘러보고 있는데요. 어, 사람들도 많고 물건도 아주 종류도 다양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서로 이제 물건을 나누고 어, 저렴하게 구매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서울시설공단의 삼십 주년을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예, 휴일을 아, 맞아서 이렇게 물건 보러 나왔는데요. 어, 물건도 많이 있고 다양하고 굉장히 뭐 재활용에도 좋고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시설공단 화이팅입니다.
아, 네. 그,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되게 좋은 행사가 있어서 가족들이랑 와서 되게 즐겁게 잘 보고 좋은 물건도 많이 득템해가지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행사를 자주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